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상황과 현실이 아무리 절망적이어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에 대해 묵상해 보려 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이 말씀은 하박국 선지자가 현실의 모든 소망이 끊어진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드린 찬양과 믿음의 선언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세 가지 관점에서 함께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첫째, 믿음은 상황을 초월한 선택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박국이 말하는 이 상황은 경제적 파탄, 미래에 대한 절망, 생존의 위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는 현실이 아무리 암울해도 믿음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근거로 선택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삶이 힘들 때마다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기쁨의 근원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하박국의 기쁨은 조건부 기쁨이 아닙니다. 좋은 일이 생겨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선하시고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바뀌어도 하나님의 성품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분의 구원과 사랑이 기쁨에 변치 않는 이유입니다. 셋째, 구원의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시며 그분의 구원은 현재의 고통을 넘어서 미래의 소망을 약속합니다. 기도 응답이 아직 없어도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하나님의 구원은 반드시 임합니다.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기뻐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면 현실은 어려워도 하나님은 선하시며 우리의 기쁨은 오직 하나님께 있고 구원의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실천 방법을 제안합니다. 오늘 하루 감사할 수 없는 순간이라 느껴질 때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저는 상황이 아니라 주님으로 인해 기뻐합니다. 그리고 종이에 내가 지금 감사할 수 있는 이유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작은 감사가 쌓여 믿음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상황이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겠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낙심 대신 찬양을 선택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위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감사 제목이나 기도 제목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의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